당신의 삶을 빛나게 해줄 단 하나의 주거 공간, 금정역 개성 로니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아나운서 조서연입니다. 지금 보실 오피스텔은 84제곱미터 타입 A, B, C, D와 최상층은 238 2 복층 타입 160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84A 타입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와, 이곳은 오피스텔 84A형 현관 입구인데요. 활용도 높은 복도 수납장과 골프백, 유모차를 정리할 수 있는 대용량 팬트리가 있습니다. 맞은편을 보시면요, 넉넉한 신발장과 함께 또 평소에 자주 신는 신발을 깔끔히 보관할 수 있는 행잉형 신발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거실인데요. 우물천장 시공으로 개방감을 확보한 넓은 거실에서 온 가족이 행복을 만들어가는 상상 해보셨나요? 이곳은 개성 로니엘의 자랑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최상의 홈 네트워크 시스템을 구축해서 집 밖에 있어도 집 안에 있는 것처럼 내 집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통해 어두운 집을 밝히고 난방을 작동해 집안의 온기를 더합니다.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 앱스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마치 스마트폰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연락처를 통해서 내 스마트폰의 연락처와 연동할 수도 있고요. 포털을 통해서 인터넷에 접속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기능이 재밌었는데요. 바로 우리 집 코치입니다. 전기 절약법, 가스, 수도, 온수, 난방 절약법 등 이렇게 절약 팁을 꼼꼼하게 알려주는 우리 집 코치 기능도 함께 보셨습니다. 너무너무 신기하죠? 그리고 외출 전에는 엘리베이터를 미리 불러서 기다리는 시간을 줄이고 전기와 수도, 가스는 얼마나 사용했는지 간편하게 확인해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고급 빌트인 가전이 설치된 주방입니다. 인덕션, 오븐, 식기세척기를 무상으로 제공하고요. 인조대리석이 적용된 넓은 싱크대, 그리고 주부들의 로망이죠. 사각 싱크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영상과 라디오 시청이 가능한 주방 TV는 주방에 머무는 시간을 더욱 즐겁게 합니다. 그리고 싱크대와 통일된 빌트인 김치냉장고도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보이는 이 공간은 다용도실입니다. 요즘 건조기 안 쓰시는 분 없으시죠? 세탁기와 건조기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있고 이 옆에는 커다란 수납장이 있어서 세제나 빨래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와, 이곳에도 숨은 공간이 있는데요. 오피스텔에 없는 커다란 팬트리 수납장이 있어서 이 청소용품 같은 다양한 물건들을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곳은 침실 1입니다. 바쁜 하루를 마무리하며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부부만의 공간입니다. 이 오피스텔의 또 하나의 장점으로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괴롭잖아요. 문을 열지 않아도 미세먼지 필터로 외부 공기를 안으로 순환시켜주는 전열 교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침실 옆에 이곳은 여자들만의 공간이죠. 파우더룸입니다. 여기 보시면 거울에 앉아서 헤어 및 메이크업을 할 수 있고요. 화장품을 수납할 수 있는 서랍이 있습니다. 이곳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다용도 옷 수납장인데요. 다양한 옷들을 계절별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에어드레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옷 관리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부부 욕실입니다. 욕실에 있을 때 초인종 소리가 울리면 너무 당황하잖아요. 이곳은 비상시에 대비해서 욕실에서도 통할 수 있는 욕실폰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을 만큼 넉넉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침실입니다. 요즘 재택근무 많이 하시죠? 이곳을 나만의 사무실이나 휴식 공간으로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이곳은 침실 3입니다. 아이들 방이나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기 좋은 공간인데요. 앞쪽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은 공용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과 마찬가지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또 긴 하루가 끝나고 피로를 풀 수 있는 욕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금정역 개성로니엘 오피스텔을 살펴봤습니다. 요즘 아파텔이라는 신조어가 있듯이 오피스텔의 편견을 깨고 아파트의 장점들로만 모아놓은 듯합니다. 최고의 교통요지로 강남을 10분대에 갈 수 있어서 주거와 생활의 편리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었는데요. 똘똘한 한 채, 저라면 금정역 개성 로니엘을 선택할 겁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조서연입니다.